해밀어린이집 최순덕 원장님.
안녕하세요. 살기 좋고 범죄 없는 도시 용인에서 작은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는 최순덕입니다.
예.
홍보할 건 없고요.
예, 예.
어린이집 그냥 잘 되고 있고요.
예, 예.
그래서 그냥 얼굴 보러 왔어요.
예.
<laughs>
아유, 좋습니다.
그래도 확실하게 오셨네요.
그래도 기부를 처음으로 경험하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예.
네.
해밀 어린이집은 어디 있는지 일단은.
용인 어디?
용인 어디?
용인 기흥구에 이렇게 위치하고, 예, 기흥구,
예. 기흥구. 기흥구.
정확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기흥더샵프라임뷰라고.
더샵
아, 더샵
<laughs> 예,
프라임뷰.
프라임뷰.
아파트 안에 있는 작은 어린이집인데요.
아, 아파트 단지에 있는 아파트 안에. 예.
그냥 잘 먹고 안전하게 잘 놀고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아이들이요.
예, 예. 예.
아동 학대가 그게 하나의 일부거든요, 사실은.
맞아요. 예.
다 그렇지는 않는데
그렇죠.
네.
한 일부로 인해서 정말 그 열심히 하는 또 어린이집이 피해를 많이 보고 있긴 해요.
아, 다 그럴 수는 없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도 소신껏 그냥 나는 열심히 하고 나는 잘 보고 있다는 뭐 그런 마음으로 하면 언젠가는 또 부모님도 알아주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럼요. 국가의 미래를 키우고 있는 건데. 그래요. 어찌됐든 뭐 보니까 뭐 홍보를 하시고 보시는 건 아닌 거고, 와갖고 뭔가를 좀 기부를 해주실 것 같은데 뭘 기부해 주실 겁니까?
이제
저는 마음은 정말 많이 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냥
하세요. 거절하지 않습니다. 마다하는 게 없습니다.
역시.
네.
현금 20만 원.
아유, 예. 고맙습니다.
많으신데.
다음에 또 여유가 생기면 계속 제가 기부를
네네네.
또 오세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한번 올게요.
알겠습니다.
꼭 오셔야 되겠네요.
예, 갈 때 가더라도 20만 원은 주고 가셔야 되는 건데, 이제.
저 계좌이체했어요.
오케이, 벌써요?
아, 이미 하셨, 들어왔습니까?
야.
아, 아, 하셨다.
아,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해밀어린이집 원장님.
예, 우리 용인 기흥의 최순덕 원장님.
앞으로도 이렇게 예쁜 마음으로 어린아이들 잘 키워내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